자, 그리고 여러분 PART3, 4 어떻게 좀 잘 풀 수 있어요? 라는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 보통 PART 1, 2는 우리 문장이 짧기 때문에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큰 부담은 없을 거예요. 근데 PART 3, 4로 넘어가면 PART 1, 2 한 문장만 듣다가 지문의 길이가 거의 7배, 8배로 길어지기 때문에 우리 600점 목표로 하시는 아마 학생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PART 3, 4 푸실 때 어떻게 잘 풀 수 있냐, 제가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항상 문제 스크립트 들어가기 전에요, 그 나오는 질문과 보기를 skimming을 하시는 건데, skimming은 뭐냐면 질문과 보기에 나오는 내용을 빠르게 캐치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내용을 캐치하실 때 그냥 눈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키워드를 좀 표시해 가시면서 skimming을 하시면 나중에 지문이 나올 때 여러분 들으시면서 답을 표시하시잖아요. 그때 빨리빨리 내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PART 3, 4 푸실 때 skimming skill 이용해 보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것도 여러분 좀 염두에 두시는 게요. 여러분이 문제 푸시면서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PART 3, 4에 나오는 질문이 시험에 그대로 나오는 몇 가지 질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질문들은 여러분 아예 완벽하게 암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많이 연습하셔서 몸에 좀 익혀두시면 시험장 가셔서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는 skimming할 시간이 조금 늘어나겠죠? 그쵸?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활용해 보시고 어떤 문제의 단서가 어떻게 나오는지, 그 다음에 그 단서가 보기에서 스크립트로 어떻게 paraphrasing이 되는지 그것도 여러분이 꾸준히 잘 연습하셔서요. 하나하나 차곡차곡 모아놓으시면 PART 3, 4는 정말 되게 동일한 문제들이 나오고요. 주제도 되게 동일하게 반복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결 문제 푸실 때 수월하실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PART 3, 4 푸실 때는 뭘 이용한다? skimming을 활용한다.